대마인크래프트 유튜버 시대. 하지만 유튜버에게 버림받은 버전이 있으니 일 점 일 점 사 나무에서 광물을 얻는 신기한 버전이지만 그 누구도 관심이 없습니다. 얼마나 관심이 없냐면 이거 아이템 이름 아시는 분? 얘가 수지벽돌인데 얘도 수지벽돌입니다. 누가 번역한 거야 이거? 수지에도 특별한 기능이 있으니 갑옷 장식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챌린지, 야생에 존재하는 모든 형판을 얻고 모든 갑옷을 수지로 장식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야생에는 총 열여덟 가지 형판이 존재하며 나오는 확률이 모두 다릅니다. 가장 얻을 확률이 높은 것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죠? 창고에서 얻은 재료들로 빠르게 소를 만들어주고요. 소를 사용하면 무료 형판을 네 개나 찾을 수 있는데 땅속에 붙어있는 유적지를 찾아야 합니다. 개발자가 친절하게 유적지 위치를 테라코타로 표시했는데 예로부터 전해지는 마인크래프트 명언이 있죠. 마크는 확률만 게임, 찾으면 안 나온다. 오늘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평소에는 잘 보였던 유적지가 찾으니까 보이지가 않네요. 타이가 biome에도 분명 뜬다 했는데. 오잉? 이건 또 뭐야? 땅에 박힌 테라코타를 찾는 대신 얼음에 박힌 난파선을 찾았습니다. 이게 오히려 좋은 게 난파선 안에는 상자가 있는데 여기서도 형판을 찾을 수 있거든요? 오, 이거 나온 거 아니야? 첫 번째로 얻은 형판은 바로 안녕하세요, 해안입니다. 진짜 찾을 생각 없으면 쉽게 발견하는 건 기분 탓인가? 어쩌다 보니 바로 옆에 있는 전초기지까지 발견했습니다. 설마 여기서도 나오겠어? 어머나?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보초 형판을 얻었습니다. 원래 목표는 아니었지만 얼떨결에 형판 두 개를 얻었네요. 유적지가 나오는 biome을 찾으며 이곳저곳 돌아다녔는데 이번에는 피라미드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에도 형판이 하나 숨어있지만 확률은 그닥 높지 않죠. 근데 지금 나 운 좋잖아. 여기서도 바로 찾았으면 주작의심 받았겠죠? 아쉬운 대로 티엔티라도 챙겨가겠습니다. 이번 콘텐츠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이 될 예정이니까요. 이건 그냥 죽이고 싶어서 넣었습니다. 주민 고문은 못 참지. 약 만좌표를 이동했지만 아직 유적지는 발견 못한 상태. 분명 정글 biome에도 나온다고 했는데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알 것입니다. 유튜버가 이런 멘트를 친다? 그럼 곧 나온다는 뜻이죠. 와, 저게 왜 나와? 이. 지도 없이 대저택을 찾았는데 이걸 좋아해야 할까요? 대저택을 돌아다니기 위해서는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공격을 버틸 수 있는 든든한 갑옷, 우민을 발견했을 때 평소와 다른 빠른 상황 판단. 이렇게 한 마리씩 꼬드기면 우민을 어렵지 않게 잡아낼 수 있죠. 역시 하남자 대표답다고요? 여러분의 그런 편견 오늘 바꿔드리겠습니다. 일단 hitbox가 큰 변명자부터 제거 후, 어, 한 명 더 있는 건 변수인데? 어, 야, 야! 남은 피는 한 칸. 그리고 어디선가 붙은 화염 효과 때문에 억울하게 토템을 날렸습니다. 이거 어디서 생긴 화염이에요?
가까스로 대저택에 무단 침입한 우민들을 거의 다 처치했습니다. 이제 방을 돌아다니며 형판을 찾기만 하면 되죠. 고양이 엉덩이에 숨겼나? 여기는 격투장으로 마인크래프트 무비에도 소개된 장소입니다. 제가 우민이라면 귀중한 아이템을 이곳에 숨기지 않았을까. 기대와 달리 나오지 않았으나 바로 옆방에 있는 상자에서 백스 갑옷 형판을 얻었습니다. 덤으로 수지까지 얻었는데 우민은 이걸 왜 숨기고 있는 거야? 이제 여기 나가고 유적지 찾으러. 우와! 어! 어? 어? 아, 아하. <laughs> 유적지를 찾아 돌아다닌 결과 어느덧 두 시간이나 지났습니다. 고생 끝에 골병 든다는 말이 있죠. 모니터를 계속 가까이 쳐다보니 거북목이 될 것 같은 기분. 잠깐만 잠깐만, 저 뭐 보라 색깔이 있는 것 같... 저기 보이시나요? 나무 밑에 숨어있는 테라코타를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유적지를 찾았으니 이제 행복 시작이냐? 아니요? 진짜는 이제부터입니다. 유적지를 뒤지다 보면 수상한 자갈이 나오는데 솔을 이용해 닦아주면 안에 있는 아이템이 나옵니다. 이렇게 말만 들으면 재밌어 보이는 고고학. 하지만 마크 고고학은 좀 다른 의미로 해석됩니다. 고통에 들어가는 고로 바뀌죠. 어떤 아이템이 나올까 기대하며 발굴을 하면 실, 표지판, 양초. 이 정도면 쓰레기 매립장 아니야? 두 번째 고통은 희망 고문이 너무 심합니다. 어? 새로운 거다. 형판 나온 거 같은데? 어? 마크에서 가장 쓸모없고 왜 만들어 놓은지 모르는 도자기를 발견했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학은 감탄사로 고고학을 해본 적 있는 분은 알텐데 아! 자갈을 잘못 부수면 자동으로 학이 나오죠. 아쉽게도 형판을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확률이 몇 퍼센트길래 안 나오는 거야? 다음 유적지로 넘어와 고고학을 계속 진행했습니다. 이번 자갈에서는 처음 본 대굴박이 나오면서 그토록 원하던 고고학 첫 번째 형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유적지를 좀 더 뒤져보니 어? 형판 떴다. 이 형판은 조형가 형판이네요. 바다 지형이 나와서 잠시 바다 유적을 찾아보죠. 바다 유적에서 가장 극혐인 상황이 있는데 채굴 피로에 걸리면 블록을 부수는데 오래 걸려 신전 안에 들어갔는데 고생을 해야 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뭐? 피라미드에서 얻은 티엔티죠. 티엔티 위에 자갈을 설치하고 점화하면 물 안에서도 블록을 부술 수 있습니다. 그럼 안에 엘더 가디언이 있는데 가볍게 문 컨트롤을 해주면 어려움 없이 잡아낼 수 있죠. 아, 근데 형판은 안 떴네요. 형판이 나올 때까지 반복하면 됩니다. 약탈검으로 죽여서인지 비교적 쉽게 형판을 얻었습니다. 이제 정글 사원 안으로 들어갈 건데 이 함정을 걸리는 사람이 있나? 상자에서 야생 형판을 얻어주고요. 오씨, 아 맞았으면 유튜브 각인데. 피라미드를 발견했는데 이번에는 제발 있기를.
그렇지. 사고 형판을 발견했습니다. 창고방에 돌아와서 잠시 정비하고 갈게요. 이게, 이게 아니었던가? 저기 멀리 전초기지가 보이는데 이미 형판을 얻긴 했지만 바다 익형 많이 얻을수록 만들 필요가 없어져서 좋습니다. 오, 레어템 발견. 염석불에 불편한 진실이 있는 거 아시나요? 어? 똥꼬를 긁고 있잖아. 아이템이 인벤에 안 들어오는 걸 보니 중복을 피했습니다. 장장 일곱 시간 만에 고고학 형판을 모두 모았네요. 이제 가장 얻기 힘든 파수랑 고요를 얻어볼 건데 모두 고대도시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고대도시를 찾기 어려워하는 분, 누가 봐도 수상하게 생긴 설산을 찾으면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오케이, 스컬크 발견했고 심층한 벽돌도 보이는 걸로 봐서는 고대도시를 찾은 것 같네요. 이제 필요한 건 뭐다? 상자 안에 있는 형판을 찾으면 됩니다. 물론 스컬크 때문에 쉽지는 않지만요. 방금 들었던 소리가 경고 소리인데 지금 제가 두 번까지 들었잖아요. 워든이 그래도 성격은 좋아서 세 번까지는 기회를 줍니다. 잠깐만, 이번이 세 번째 아니야? 워든이 나왔으니까 일단 아이템 파밍을 마무리해주고요. 겉날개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겠습니다. 워든은 생각보다 단순하기 때문에 유저가 멀어지면 인식을 못하고 일 분이 지나면 despawn 될 겁니다. 물론 이렇게 멍청하게 소리를 내면서 다니면 말이 달라지죠. 일단 여기까지 온 거 파밍은 하고 갑시다. 오! 이거 형판이잖아! 생각보다 너무 쉽게 형판을 얻었는데요? 혹시 죽을 수 있으니 안전한 곳에서 다시 확인해보죠. 야, 진짜 진짜 얻었는데? 남은 형판을 얻기 위해서는 다시 고대 도시를 털어야 합니다. 무려 일 점 이 퍼센트 확률을 뚫어야죠. 시청자 말로는 세 시간 걸린다는 말도 있는데. 우와! 고요다! 진짜 깜짝. 고대도시 한 곳에서 두 가지 형판을 찾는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엄청 운이 좋은 사람처럼 보이는데 한 가지 수상한 점이 있으니 어째서 레벨이 칠일까요? 분명 고고학을 끝냈을 때는 이십칠이었는데 말이죠. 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응, 미션 실패.
실력 유튜버인 척하고 싶어서 그 전에 죽은 장면은 쏙 뺐습니다. 이제 구리던전으로 가봅시다. 주민도 가끔 쓸모있는 법. 지도 제작자가 구리던전 지도를 판매합니다. 지도를 보면 구리던전 위치를 알 수 있죠. 시련 생성기에서 스폰된 몹을 모두 잡으면 시련 열쇠가 뜨는데 열쇠에 맞는 금고를 열면 랜덤으로 보상 아이템이 나옵니다. 아쉽게 형판이 나오진 않았네요.
오, 형판 찾았고. 일단 한 개 먼저 얻었고요. 나머지는 일반 금고에서 나오니까 방해하는 몹들을 처리하면 금고에서 주황색 형판이 나왔네요. 구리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형판을 모두 찾았습니다. 이제 네더와 엔더랑 관련된 형판만 찾으면 되겠는데요. 먼저 네더부터 가보도록 하죠. 불사의 토템이 있기는 하지만 바스티온은 위험도가 높으니 최대한 안전하게 플레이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보물방에 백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걸로 알거든요. 잠깐만. 아, 이게 백 퍼센트 확률인 거야? 다행히 다른 상자에서 돼지코 형판을 찾았습니다. 다른 하나는 네더 요새에서 뜨는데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뜨더라고요. 다른 곳 찾아봐야겠는데? 아, 맞다! 건날개! 개인적으로 모든 형판 중 가장 찾기 어려웠습니다. 어, 드디어 떴다. 상자를 백 개쯤 열고 드디어 갈비뼈 형판을 찾았습니다. 이제 엔더와 관련된 형판만 찾으면 됩니다. 엔더 유적에는 도서관이 존재하는데 백 퍼센트 확률로 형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엔더시티로 넘어와 일단 방해하는 셜커부터 죽이고 상자를 열면 마지막 형판을 얻을 수 있죠. 우여곡절 끝에 모든 형판 찾기는 성공했네요. 모아놓은 형판은 총 열여덟 종류. 이걸 이제 복사해야 합니다. 형판은 안에 들어가는 재료에 따라 아이템 복사가 가능합니다. 모든 갑옷에 장식을 해야 하니 여분까지 생각하면 스물여섯 개가 필요하죠. 복사하려면 다이아도 필요한데 헉, 뭐 생각보다 많은데? 다이아몬드가 천삼백 개 정도 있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뭐야, 왜 벌써 빨간불이야? 여러분은 방금 사치품에 전재산을 탕진한 걸 직관하셨습니다. 과연 다이아몬드가 얼마나 부족한 걸까요? 최첨단 장치로 계산해보겠습니다. 아니, 사는 어디서 튀어나오는 거야? 대략 삼천 개 정도를 더 캐야 합니다. 걱정 마세요. 우리에게는 노예 에딧이 있으니까요. 일 점 일 점 사 버전부터 자연 스폰되는 다이아몬드가 늘어서 행운곡으로 얻어도 효율이 좋습니다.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이걸 어떻게 영상에 재밌게 담아내지? 이러면 다른 의미로 재밌어지겠죠? 광질을 하면서 특별한 장소를 찾았습니다. 심층암 에메랄드를 찾았는데 이게 마크에서 가장 희귀한 아이템인가요? 뭐 이 정도로 호들갑다냐 할 수 있는데 어? 너가 왜 여기서 또 나와? 무려 심층암 에메랄드가 두 개나 있는 동굴입니다. 얼마나 오래 했으면 저런 메시지가 뜨냐? 무려 열네 시간 동안 다이아를 캔 결과 와, 이 정도면 진짜 노예 아닌가? netherite도 얻어야 하는데 챗지피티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예.
이런 고철덩어리가. 자, 형판을 복사해볼까요?
총 열아홉 가지 형판 복사가 끝났네요. 잠깐 잠깐만, 왜 열아홉 개가 있는 거야? 이 바보는 중복이 있는 것도 모른 채 영상 막바지에 실수한 걸 눈치챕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일 점 일일 점 사에 추가된 녀석들을 만나봅시다. 여기는 창백한 정원으로 하늘부터 창백한 색으로 변하죠. 화사한 벚꽃순 옆에 있으니 비교가 더 극대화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특이한 꽃이 있는데 낮에는 봉우리가 닫혀 있습니다. 창백한 정원은 밤에도 쓸모 있으니까 그동안 저는 살짝 잠수를 할 거고요. 여러분은 쉬는 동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벌써 쉬는 시간 끝나버렸네. 밤이 되니 정원에 크리킹이 스폰됐습니다. 크리킹은 공격으로는 죽일 수 없고 때리면 심장 위치를 알려주는데 어우, 손가락으로는 <laughs> 나무 안에 숨어있던 심장을 찾았습니다. 이걸 이제 섬곡으로 부숴주면 크리킹이 죽게 되는데 뭐지? 발전과제 깰 만한 게 없을 텐데? 몬스터도가 한 마리 남았던 게 크리킹이었네요. 심장이랑 창백한 나무를 얻었으니까 돌아가 줍시다. 얻은 재료로 무엇을 할 거냐? 공장을 하나 만들 계획인데요. 크리킹을 때리면 나무에 수지가 생기는데 수동으로 하기 귀찮잖아요. 반자동 공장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창백한 나무 사이에 크리킹 심장을 설치하면 크리킹이 장치에 스폰될 겁니다. 혹시 이상한 곳에 스폰될 수 있으니 다락문이랑 반블록으로 막아주고요. 이제 장치 안에 늑대만 넣으면 끝납니다. 이 근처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기 건축물이 보이는 걸 보니 잘 찾아왔네요. 이제 늑대들이 밖으로만 안 떨어지면 됩니다. 오? 휴, 불편할 뻔. 장치가 막상 보기에는 엄청 허술해 보이지만 밤이 된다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슬슬 나올 때 됐는데? 크리킹은 안 쳐다보면 공격을 하는데 그러면 늑대들이 반격할 겁니다. 늑대 공격으로 나무에 수지가 생기면 피스톤이 움직이면서 자동 수확하게 되죠. 이걸 이제 아침이 될 때까지 계속 자동화시켜 보겠습니다. 생각 이상으로 많이 모였는데요. 저 장치는 낮에는 일을 안 하니까 낮에는 다른 장치를 작동시키겠습니다. netherite를 얻기 위해서 티엔티가 많이 필요한데 일단 모래 복사기가 필요합니다. 재료를 엔더 포탈이 있어서 엔더 유적지에서 만들어야 하는데 어? 엔더 포탈 얻으면 되잖아. 해당 영상 만들 때 챙긴 게 어쩌다 보니 도움이 되었네요. 이제 여기 있는 문틀을 없앨 건데 아까 버섯섬에서 얻은 버섯을 심어서 키우면 아! 한 칸 아래 심어서 하니까 이번에는 잘 없어졌네요. 모래 복사기 만들 준비가 끝났습니다. 옆에다 보트를 설치하고 모래까지 설치하면 생각보다 장치가 복잡해서 이거 망하면 고치기 힘들 것 같은데? 일단 작동은 잘 되는 것 같은데 엔더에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작동한 걸 확인했으니 스폰 지형에 레일을 깔아서 hopper 광산수레로 자동 수확까지 해놓겠습니다. 밤에는 크리킹이랑 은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어, 또 때려줘. 낮에는 모래를 충분히 얻어주도록 하죠. 평판과 장식 재료를 얻었으니 이제 남은 건 갑옷입니다. 갑옷은 우리 마을에 명소가 있는데 주민교배소? 주민도 인권이 있으니 모텔이라고 하죠. 여기서 사슬 갑옷을 얻어볼까 합니다. 사슬 갑옷은 불필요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알고 있는 당신 틀딱 유저입니다. 갑옷 제조인 레벨을 올리면 사슬 갑옷을 얻을 수 있죠. 에메랄드가 많이 필요하니까 막대기로 에메랄드를 먼저 얻어주고요. 헷갈리지 않게 거치대를 미리 설치하겠습니다. 평판 장식에 필요한 사슬 갑옷 풀 세트을 모두 만들었습니다. 이때도 잘 보면 갑옷 세트 열아홉 개를 만들어버렸네요. 이제 거북 등딱지를 얻겠습니다. 만들기 위해서는 인갑이 필요한데 새끼 거북이 있어야 얻을 수 있으니 팜을 만들 장소에 거북이를 모아놓도록 하죠. 아니 근데 뭐 이리 뚱뚱해. 보트에 끈이 잘 안 묶이는데요? 이 정도면 충분히 납치한 것 같네요. 지금부터 인갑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러면 아이템이 가운데로 오르고 사슬을 설치하면 아기 거북만 아래에 빠지게 됩니다. 거북이를 팜으로 유인하고 밖으로 못 나오게 막은 뒤 해초를 먹이면 완성입니다. 물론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으나 이 팜에는 오점이 있었으니 먹이를 아무리 먹여도 알을 낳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찾아보니까 거북이는 스폰된 장소에서만 알을 낳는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거북알을 장치 안에서 부화시켜야만 팜이 작동합니다. 이미 자란 거북이를 넣어봤자 의미가 없다는 뜻이죠. 거북알을 설치하고 다 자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공장 돌린 지 다섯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번식도 잘하고 있고 아래에 빠진 거북이들이 크면서 인갑도 잘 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게 얻었네요. 눈 가리니까 잘생겼는데? 모래가 얼마나 쌓였는지 볼까요? 청크가 활성화되지 않아서 계속 작동하지는 않았으나 티엔티 만드는데 충분하겠네요. 여기 얻은 화약은 creeper 팜에서 얻었는데 creeper 팜 영상 원하는 분이 많으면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걸로 netherite를 얻어보죠. 오우 씨, 죽을 뻔했네. 네, 방금 한 개를 켰고요. 앞으로 이백팔십칠 개만 더 캐면 됩니다. 하이. 목표보다 넉넉하게 생겼네요. 여러분은 방금 다섯 시간을 삼십 초 요약으로 시청했습니다. 여러분들 마크 유튜브 하지 마세요. 이거 굽는데도 한세월 걸리겠네요. 굽는 동안 템 정리를 해줬는데 이번에 야생하면서 돌아다닌 결과 갑옷 재료를 모두 모았습니다.
네더 주개가 한 셋이 넘은 적은 처음이네요. 근데 막상 블록으로 만들어서 설치하니까 별로 없어 보입니다. 재료는 다 구했고 갑옷을 전시할 공간만 찾으면 되는데 어... 그래도 신규 biome이니까 챙겨주는 게 좋겠죠? 일단 건축하기 편하게 평탄화를 진행해줄게요. 그리고 수지가 생각보다 쓸모가 많더라고요. 이게 수지로 만든 벽돌인데 건축 뼈대를 이걸로 만들겠습니다. 생각보다 예쁜데요? 근데 왜 슈퍼마리오 나오는 블록 같지? 자, 이제 건축대는 완성했으니 갑옷 장식을 하겠습니다. 이거 하려고 거의 사십 시간 했는데. 오, 뭐야. 얼떨결에 형판 관련 발전 과제를 모두 깨버렸네요. 나머지 갑옷도 빠르게 진행해보죠. 이게 마지막 형판인 것 같네요. 알아보기 쉽게 액자에 남은 형판을 전시하겠습니다. 우와, 끝났다. 오늘의 챌린지, 야생에서 무시받던 수지로 모든 갑옷 꾸미기 대성공! 개인적으로 고유 형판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 여기서 shader가 빠질 수 없죠. 크, 이게 마크지. 음. 꽁꽁 언 얼음 설치하면 지리는 거 만들 수 있다고요? 뭐야, 이거 돌아가는구나. 이거 조회수 잘 나오면 이 탄으로 모든 재료로 갑옷 꾸미고 박물관 만들면 재밌겠는데?